자, 보통은 악플읽기 하면 악플 찾아오거든요? 어, 저는 방금 일어났기 때문에 같이 찾을 겁니다. <laughs> 아시겠어요? 어, 저는 방금 일어났기 때문에 악플을 찾아서 읽을 거예요. 어, 내가 찾아오지 않아! 자, 한번 찾아볼까요? 어, 자, 악플. 오늘 악플 좀 많이 달렸거든? 내가 오늘 악플 많이 달리고 뭐 오늘 해야겠다 이랬는데, 자, 오늘 제가 악플이 많이 달려갖고 좀 삐뚤상해갖고 그래서 이렇게 댓글 달았어요. 댓글 이쁘게 안 하면 혼난다, 잼민이들. 이게 무슨 영상이냐면은 조회수, 어, 조회수 이십만 나오고 있는 이 게임이거든요? <laughs> 영어로 썼다? 어, 귀찮다. 내 얼굴 뭐 그게 중요하니? 악플 읽기인데? 그지? 안 중요하지? 이렇게 하자 그냥. 어, 이렇게 하자. 자, 어디 보자 어디 보자. 이 새끼 방송 소리 존나 질러서 귀 아파 죽겠어. 미친년! 지랄 발광하는 것마냥 소리 쳐지르네. 이게 유튜브 수준이에요. 페이스북은 이렇게 단순한 욕짓거리를 나열하지 않아요. 페북 악플러들은 되게 논리를 갖춰서 기승전결이 있는 악플을 남기는데, 어, 유튜브 잼민이들은 그냥 존나 질러 귀 아파 죽겠어 미친년 지랄 발광. 어... 이게 맞아. 선풀이 더 많아서 어, 그렇게 어, 속상하진 않아요. 다 좋은데 씨발 너무 남발함. 그거 줄이면 분명 이거, 이건 악플은 아니고 이건 피드백인데, 아니 난, 나는 여러분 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? 욕을 하지 말라는 댓글들이 달리기 시작했어요. 근데 또 어떤 댓글 달리기 시작했는 줄 알아? 유명해진 욕 줄일까봐 겁나. <laughs> 이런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어. 그럼 나는 어떻게 둘이 타협을 하세요? 둘이 타협을 하세요? 알았어요? 개노잼 존나 시끄럽네. 애들이 패턴이 똑같아요. 패턴이 똑같아. 어, <laughs> 댓글 수준 잼민트가 방금 달았네? 나도 복사해가지고 어, 댓글 수준 잼민트 킥킥. <laughs> 오케이, 다음. 얘들아, 이런 말도 안 좋아. 추둥 유명해지지 마요. 나만 알고 싶단 말이야. 야, 이 씨발, 우리 추둥장도 더 유명해서 돈 벌어 먹어야지. 이게 맞는 말이지. 얘들아, 나 중고차 좀 사자. 내가 새 차 산다는 것도 알잖아. 어, 중고차 하나만 사자 얘들아. 어? 씨발. 뿡! 좀 게임할 때 시끄럽네요. 요거는 피드백으로 넘기겠습니다. 이 정도는 피드백인데 여기서 이제 말투가 조금 바뀌면 악플이에요. 어, 여기서 이제 아 씨발 존나 시끄럽네 병신 새끼! 어, 이딴 식으로 말하면은 악플입니다. 어. 이거는 씨발 뭐냐? 십 센티미터인가 정렬인가 그분 닮았어요. 아, 십 센티미터 아니 십 새끼. 이거는 악플 아니냐 얘들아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이거는 악플 아니냐? 요거 좀 애매한데? <laughs> 어? 어, 이 새끼가? <laughs> 씨발. 뿡! 아, 하트 좀, 너, 너 뭐야? 왜 자꾸 내가 하는 얘기 네가 뺏어가! 너 각신살이야, 씨발? 손목까지 날아간대. 조심해. 이게 컨텐츠가 바뀌었는데? 하트충 찾기로 바뀌었는데, 이거? <laughs> 나 어딜 가. 하트자, 당신은, 씨발. 하트자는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도 없다, 씨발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근데 개 못생겨서 보기 힘든. 내 머리 좀 감고 방송해라. <laughs> 넌 감냐, 검정 고무신 비영이가. 하트충, 당신은 대체. <laughs> 야, 욕하지마! 하트충 욕하지마, 얘들아! 왜 씨발 니들끼리 싸워! 하트충아 기영이처럼 머리라도 깎고 다녀라. 아우, 유치해, 씨발! 유튜브 댓글 유치해서 못하겠어. 어, 내가 댓글 달면 나한테 댓글 달아줄라나? 응, 네 얼굴. 아우, 유치해, 씨발. 뿡! 어, 이거 악플 아니냐, 씨발? 어? 이거 악플 아니냐?
주둥이 발냄새 많이 받지 마세요. 발냄새 받다 죽은 사람도 있대요. 안, 안 죽어! <laughs> 안 죽어! 그 정도는 안 심해. 떡상 할 수가 없다. 이 영상이 떡상해서 너가 보게 된 건데 그런 것도 모르고 피 바보. <laughs> 무슨 지랄을 하네. <laughs> 넌 좀 너무한다. 어우, 존나 세네 이 친구. <laughs> 하트창! 아니야 아니야, 뭐라 그러지 마. 어쩌라고야, 뭐라 그러지 마. 어쩌라고야, 뭐라 그러지 마. 방송 보고 있네. 그만 너 어쩌라고. 오? 뿡. 소리 존나 지르네 씨발놈의 새끼가. 어, 왜 우리 엄마 욕하냐? 어, 왜 우리 부모님 욕하냐? 씨발놈의 새끼면 우리 부모님이 씨발놈이냐? 어? 말을 그런 식으로 하냐? 어? <laughs> 진심 뻐드렁이 족같이 생겼네. 없어요 씨발놈아! 뭐가 족같... 없어요 뻐드렁이. 아! 본인 좆이 없으시구나! <laughs> 아! 본인 좆이 없으시구나! 아! 아! 어, 아니 제발 마이크 따로 쓰면 안 되냐? 귀 존나 아픔. <laughs> 씨발 하트중 존나. 최근에 삼십만 원 주고 바꿨는데, 아 최근에 삼십만 원 주고 바꿨어.
씨발.
어, 악플 진짜 많았던 것 같은데 왜 몇 개 없냐? 야! 너네 생각보다 착하구나!
하나, 둘, 셋!